우리 함께 인사 나누십시다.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이 배에 있으라 라는 제목으로 오늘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하나님은 이 시간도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을 아주 귀하게 여기시고 축복하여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비가 내리고 또 여러 가지 사정으로 이 자리에 오지 못하고 계신 성도님들도, 비대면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계시는 성도님들에게도 여전히 동일한 은혜로 하나님 축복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믿음이 어떻게 시작되었는가 한번 살펴보면, 하나님이 너무나 우리를 사랑하셔서 미리 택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선물을 주신 것, 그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이 믿음은 하나님이 주신 선물입니다. 그런데 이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삶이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니 얼마나 복되고 형통해야 되겠습니까? 그런데 실상 믿음으로 살아가는 삶은 우리가 기대하는 것과 달리 어려운 일들이 또 많을 수도 있습니다. 아니, 어려운 일들이 훨씬 더 많기도 합니다. 그럴지라도 우리 가운데 주신 이 믿음이 얼마나 귀하고 소중한가 우리는 압니다. 그래서 이 믿음의 길에서 벗어나지 않습니다. 믿음의 본질은 딱 하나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은 살아계시다. 아멘. 하나님은 살아계시다라는 것이죠. 내가 그것을 믿든지 믿지 않든지 하나님은 여전히 살아계십니다. 그러나 믿는 사람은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것을 믿기 때문에 그의 삶이 달라지죠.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고난이 닥쳐도 하나님은 이 모든 어려움과 고난까지도 능히 이기실 수 있는 분이시다 믿기 때문에 그 믿음의 삶으로 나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을 믿는다는 것은 내게 있는 모든 것들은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것이고, 하나님이 지금도 여전히 능력과 힘을 베푸셔서 우리의 삶을 은혜로 허락해 주실 것이다 라는 것이 우리의 믿음인 것이죠. 하나님이 지금 이 시간도 믿는 자의 심령 속에 하늘에 내리는 비처럼 은혜와 축복을 이렇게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믿지만, 우리가 형통하기를 원하지만 그 삶들이 우리 앞에 놓여 있지 않는 이유는 이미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순간부터 주님께서 하신 말씀이 있기 때문이죠. 십자가를 지는 것 같다. 여러분, 힘들고 어려운 세상 속에 혼자 걷는 것도 힘든데 무거운 십자가까지 짊어지고 걸어야 된다고 하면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그런데 시작이 바로 이렇게 힘든 시작입니다. 내가 십자가를 지는 것 같다라고 믿음의 시작을 주님은 말씀합니다. 그러나 쟁기를 손에 쥐고 뒤돌아보는 자는 하나님 나라에 합당하지 않는 것처럼 힘들고 어렵다고 십자가를 지는 것 같이 힘들고 어려운 삶을 살아간다고 다시금 돌이켜서 믿음 없는 자의 삶으로 돌아갈 수가 있느냐? 그러지 말아라 라고 주님은 우리 가운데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겐 믿음이 있습니다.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이 믿음으로 오늘 하루를 또 나아갈 수가 있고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사모할 수가 있습니다. 믿음 안에 거하시는 성도 여러분의 심령 속에 이 시간 하나님의 은혜가 다시 한번 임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본문을 보시면 이백육십칠 명의 생명이 바울에게 붙들려 있습니다. 이백육십칠 명. 그러나 그 많은 사람들은 바울을 그렇게 여기지 않습니다. 바울을 어떻게 생각하는가 하면 죄수, 죄수. 쇠사슬에 묶여서 로마로 가고 있는 죄수 그 이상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런데도 이 바울은 이백칠십육 명의 생명을 붙들고 오늘 그가 할 수 있는 믿음의 삶을 우리 가운데 보여줄 뿐만 아니라 변함없이 살아가고 있습니다. 성도는 누군가에 의해서 평가를 받을 때가 있습니다. 사람들 나를 뭐라고 여길까? 어떻게 생각할까? 내가 이렇게 예수 믿고 잘 살아가면, 선하고 의롭게 살아가면 저 사람이 나를 좋게 봐주겠지. 아닙니다. 물론 누군가는 그렇게 볼 수 있기도 하지요. 그러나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렇게 여기지를 않습니다. 아이, 저 예수 믿는 뭐 뭐 뭐 이렇게 그냥 하면서 색안경을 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나를 그렇게 여기는 그 사람 앞에 내가 어떤 삶을 살 수가 있을까? 나를 인정해 주지도 않고 내 수고와 헌신도 내 열심도 알아주지도 않는 저들을 위해서 내가 어떻게 삶을 살아갈 수가 있을까? 흔들려서는 안 됩니다. 그래도 우리는 성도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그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는 성도이기에 다른 사람이 나를 어떻게 바라보든지 흔들려서는 안 됩니다. 오직 성도의 삶을 살아가야 하는 거죠. 예수님을 향하여 많은 사람들이 돌을 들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십자가에 내어 못 박기까지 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들을 향하여 비방하지 않으시고 사랑으로 대하셨습니다. 긍휼과 자비를 베풀어 주실 뿐만 아니라 예수님께서 그들을 위하여 행하실 그 일을 멈추지 않고 자기의 목숨을 내어 주기까지 그들을 사랑하셨습니다. 어디 예수님 뿐이겠습니까? 오늘 예수를 믿는 우리들은 이 삶을 하나님 앞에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바울이 그 모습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바울 한 사람이라고 여기지 마십시오. 바울이 되니까 이 정도 한다고 여기지 마십시오. 우리 모두가 이런 삶을 살고 있다라고 여기십시오. 우리는 예기치 않는 삶에 놓여질 때도 있습니다. 내가 기대하고 바라지 않는 그런 어려움들이 우리 가운데 다가올 수도 있습니다. 그럴지라도 성도로서의 삶을 우리는 넉넉하게 살아가야 된다는 것이, 왜? 그것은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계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죽음의 위기 가운데 놓여있는 사람들을 향하여 바울은 담대하게 외칩니다. 십사 일 동안 해도 보이지 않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런 상황 속에 놓여있는, 이제 곧 죽게 될 것이라 여기고 있는 그 사람들 앞에서 바울은 담대하게 외칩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시다. 이 배 안에 있으면 아무도 생명을 잃지 않을 것이다 라고 바울은 외칩니다. 이 담대함은 바울이 믿는 믿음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떻습니까? 오늘 많은 사람들이 힘들고 어렵다고 분명히 말합니다. 그런데도 우리는 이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살아갑니다. 그 살아가는 삶은 바울과 같습니다. 여러분, 안심하십시오. 걱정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계시고 우리를 도우실 뿐만 아니라 지켜주실 것입니다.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힘을 주실 것입니다 라고 누가 외쳐야 하는가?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믿는 자의 삶을 통하여 외치는 것이죠. 바울의 담대함은 하나님은 살아계시다, 여기서 비롯된 것입니다. 그러나 바울 외에 많은 사람들의 모습을 오늘 본문은 보여주고 있는데 이백칠십육 명 모두가 이 죽을 위기 속에서 어떻게 하면 살 수가 있을까 예를 써봅니다. 그것이 당연하죠. 누구나 살고자 하는 것이 본능이거든요. 교통사고가 나기 직전 운전하는 사람들은 자기 방어를 위해서 그냥, 그냥 반사적으로 운전대를 틀든지 이렇게 한다는 거죠. 왜냐하면 살고자 하는 본능 때문이 아니겠습니까? 근데 오늘 이백칠십육 명이 타고 있는 배에 십사 일 동안 구원의 여망마저 사라지고 이제 곧 침몰하기 직전의 배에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사람들이 어떻게 하면 내가 살까 하고 애를 써봅니다. 그 중에 특별히 그 배를 책임지고 이끌어가야 될 사공들, 선원들이 오늘 살기 위하여 한 행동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삼십 절을 보시면 사공들이 도망하고자 하여 이물에서 닻을 내리는 채하고 거룻배를 바다에 내려놓거늘. 사공뿐이겠습니까? 모든 사람이 살고 싶어서 하는 행동입니다. 사공들이 배를 물길을 재어보는 척 하다가 작은 보트, 구명보트 같은 거겠죠. 그것을 내려놓고 거기를 타고 그 배를 떠나려고 하고 있는 거죠. 그러나 살고자 하는 행동이었으니까 뭐라고 말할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최소한 선원들은 그 배를 책임지고 끝까지 타고 있는 사람들의 안전을 책임져야 되는 그런 의무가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그들이 자기가 살고자 몰래 배를 내리고 도망치려고 하고 있는 것이죠. 천구백십이 년 여러분도 알고 있는 내용이죠. 타이타닉호가 영국을 떠나서 미국으로 출항을 하게 됩니다. 아주 초, 당시에 초호화 여객선 이천이백 명이 타고 있던 그 배가 얼마 가지 못해서 빙산에 부딪혀 침몰하게 됩니다. 그래서 천오백 명이 죽습니다. 영화로 이제 뭐 얘기를 들었고 영화로 보게 되었는데 그 영화의 장면이 이렇습니다. 배에 타고 있던 그 이천오백 명을 위해서 선원과 그리고 선장은 일사불란하게 움직입니다. 그 작은 배에 사람들을 태워보내기 위해서 여자아이, 어린아이, 그리고 여자, 연약한 사람들을 먼저 태웁니다. 그 태우려고 할 때 힘 있는 사람들이 막 내가 타겠다고 합니다. 먼저 새치기해서 타려고 합니다. 그때 선원들은 그것을 막아섭니다. 그리고 눈물을 흘리면서 타는 인원은 한정되어 있으니 어쩔 수 없다 하면서 일사불란하게 그 일을 진행합니다. 그리고 사람들을 다 보낼 만큼 다 보내고 선원들은 그 배에 남습니다. 끝까지 남습니다. 그리고 그 배에 남았던 또 연주하는 사람들 알죠? 오늘 우리 찬송가도 있는 삼백삼십팔 장입니다. 내 주를 가까이 하게 하는. 그들은 그들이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여 그 배가 곧 침몰하게 되는데도 그 자리에 꿋꿋이 남아서 함께 있는 죽어가고 있는 사람들을 위하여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내 주를 가까이. 그게 얼마나 감동이 됩니까? 마지막 순간까지 죽을 줄 뻔히 알면서 그가 해야 될 그 책무를 저버리지 않았던 사람들. 근데 오늘 본문은 너무나 다릅니다. 그 책임을 져야 되는 사공들이 몰래 도망치려고 하는 것이죠. 살고자 도망치려고 합니다. 그러나 바울은 이 모습을 보고 백부장에게 요청합니다. 절대로 이 배를 아무도 떠나지 못하도록 해라. 이 배를 떠나면 다 죽는다. 이 배를 떠나면 살 것처럼 여겨져서 떠나겠지만 떠나는 것이 죽음이니 떠나지 못하도록 해라 하고 강력하게 요청을 합니다. 그렇게 해서 백부장이 그 작은 배들을 다 끊어내서 던져버립니다. 사공들도 떠나지를 못합니다. 그리고 모두 다 그 침몰하고 있는 그 배 안에 함께 있습니다. 그런데 도대체 바울은 무엇 때문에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일까? 여러분, 바울이 말하는 것처럼 이백칠십육 명이 살아나지 못하였다면 어떻게 되었을까? 바울은 예기치 않은 상황 속에 놓이게 되었습니다. 그가 이 상황을 예측하거나 이런 일이 벌어질 것이다 상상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이런 일이 닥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믿는 사람은 보는 것이 분명히 다릅니다. 똑같은 상황일지라도 보는 것이 다릅니다. 가장 먼저 하나님을 보지 않습니까? 그래서 믿는 사람의 삶에 내가 사나 죽으나 주의 것이다. 나는 사나 죽으나 주의 것입니다 하고 내가 비록 죽을지라도 이 성도의 삶을 살아가겠노라 하는 것이 성도의 믿음입니다. 바울은 원하지 않는 이런 상황에 놓이게 되었지만 그 눈을 들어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바울의 담대함이 어디서 오는가? 믿음 때문입니다. 어떤 믿음입니까? 하나님은 살아계시다. 지금도 살아계시다. 우리는 지금 배가 흔들려 침몰하여 죽을 위기 가운데 놓여 있지만 지금 이 시간에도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우리를 도우실 수 있는 하나님이시다 라고 믿는 것입니다. 그 믿음의 담대함이 서서 외치게 되는 것입니다. 이백칠십육 명, 단 한 사람도 이 배를 떠나지 마십시오. 이 배를 떠나면 죽습니다. 이 배를 떠나지 않고 이 배 안에 있으면 여러분은 머리털끝 하나 상하지 않을 것입니다 라는 것이 바울의 담대함이었습니다. 그것이 그의 믿는 믿음이었습니다. 그 믿음의 고백이 오늘 본문 이십칠 장 이십사 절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겠고 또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행하는 항해하는 자를 다 내게 주셨다 하였으니 그러므로 여러분이 안심하라. 나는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하나님을 믿노라. 나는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하나님을 믿노라. 누구는 믿든지 믿지 아니하든지 여전히 하나님은 이런 하나님이시다라는 거예요. 오늘 종종 우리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내가 내 믿음이 부족해서 어려움을 만나는 것 아닐까? 내 믿음이 약해서 이런 환난을 겪고 있는 것 아닐까? 그렇지 않습니다. 내 믿음이 부족해서가 절대 아닙니다. 믿음이 있든지 없든지 여전히 하나님은 동일하게 살아계시고 또한 하나님께서는 그 믿는 자의 삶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시다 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지금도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바울이 잘못해서 그런 풍랑이 일어났습니까? 죽을 위기 가운데 놓여졌습니까? 아니지 않습니까? 믿는 자의 삶에 예기치 않는, 우리가 원하지 않는 그런 일들이 얼마든지 일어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나 중요한 것은 그런 순간에도 여전히 변함없이 하나님은 우리의 하나님으로 살아계시는 분이시다. 그것을 믿는다는 것은 지금도 하나님은 능력으로 행하실 수 있고 지금도 그 백성들을 지켜주시고 은혜 베푸시는 하나님이다 라는 믿음인 거죠. 바울은 그 믿음 안에서 담대함을 가집니다. 그리고 말씀하신 대로 그대로 되리라고 나는 하나님을 믿노라 라고 외치는 것입니다. 이 믿음이 이백칠십육 명을 건져냅니다. 누군가는 아, 당신 무슨 소리 하시오? 지금 이런 상황인데 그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십시오. 믿으려면 당신이나 믿든지 우리는 떠나겠다 하고 떠나려고 하는 이들이 얼마나 많이 있었겠습니까? 그러나 그들이 함께 그 배 안에 머물게 됩니다. 그리고 단 한 사람도 하나님 말씀하신 그대로 죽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이백칠십육 명, 배는 깨어지고 화물은 다 사라졌지만 하나님 말씀하신 그대로 그들의 생명은 단 한 사람도 해함을 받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성도 여러분, 여러분 이 코로나십구의 상황이 많이 힘든다라는 것을 누구나 알고 있습니다. 또한 내 믿음이 좀 부족해서 이런 일이 벌어졌는가? 누군가는 한탄하며 나는 믿음이 없어, 나는 여전히 믿음이 작아 라고 가슴치는 이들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의 믿음 때문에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것이 아니다 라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중요한 것은 이 믿음을 어떻게 지금 믿음의 삶을 가지고 살아갈 것인가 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계십니다. 지금도 살아계시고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입니다. 그 하나님을 믿음으로 이겨내십시오. 사람들이 볼 수 없는 것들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한 번은 아람 왕이 엘리사를 잡고자 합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 엘리사 때문에 그들이 하고 싶은 일들을 아무것도 못하고 쳐들어와도 이미 엘리사가 다 알고 길목에 섰다 매복해서 그냥 피해가니, 그래서 안 되겠다, 엘리사를 잡자 해서 아람 왕이 군대를 보내서 엘리사를 잡고자 합니다. 그때 엘리사가 알고 그것을 피합니다. 도단성으로 피하게 됩니다. 그때 아람 군대가 도단성을 이제 아예 포위합니다. 꼼짝 못하도록 몇 겹으로 군대를 보내서 포위를 합니다. 도단성에 피하였다가 아침에 되어서 그 종 게하시가 눈을 들고 밖을 보니 그냥 아람 군대가 그냥 빽빽하게 진을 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선지자에게 달려 들어가서 소리칩니다. 열왕기하 육 장 십오 절 십칠 절 하나님의 사람이 사람의 사환이 일찍 일어나서 나가보니 군사와 말과 병거가 성읍을 에워쌌는지라. 그의 사환이 엘리사에게 말하되 아, 내 주여, 우리가 어찌하리이까. 여러분, 꼭 우리의 상황 같지 않습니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런 상황에 우리는 할 수 있는 것이 없습니다. 우리는 이제 죽었습니다. 서는 사원이 그럽니다. 대답하되 엘리사가 대답합니다. 대답하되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와 함께한 자가 그들과 함께한 자보다 많으니라 하고, 여러분, 지금 우리를 돌보시는 하나님의 크신 능력이 지금도 우리 가운데 임하고 있습니다. 성령의 도우심의 역사가 지금도 변함없이 주의 백성들을 붙들고 보호하여 있습니다. 엘리사는 기도합니다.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원하건대 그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옵소서 하니, 여호와께서 그 청년의 눈을 여심해 그가 보니 불말과 불병거가 산에 가득하여 엘리사를 둘렀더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시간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하심이 우리의 눈을 밝히 여시고 지금도 살아계신 하나님을 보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 어떤 어려움보다 더 크신 하나님, 더 능력이 많으신 하나님, 지금도 말씀하시고 지금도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보호하시는 그 하나님을 볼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것이 믿음입니다. 믿음이 다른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지금 하나님은 살아계시다 하는 것이죠. 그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고 바울은 담대하게 외칩니다. 여러분, 단 한 사람도 떠나지 마십시오. 이 배에 머무르십시오 라고 바울은 소리칩니다. 삼십사 절. 그리고 말하기를 음식 먹기를 권하니 이것이 너희의 구원을 위하는 것이요 너희 중 머리카락 하나도 잃을 자가 없으리라 하고 떡을 가져다가 모든 사람 앞에서 하나님께 축사하고 떼어 먹기를 시작하매 그들도 다 안심하고 받아 먹으니.
지금 배가 깨어지고 그냥 모두 다 잠시 후면 바닷속에 삼킴을 받아야 되는 그런 순간인데도 바울은 담대하게 떡을 권합니다. 떡을 권합니다. 여러분, 믿음의 사람의 모습 아니겠습니까? 바울이 두려워 벌벌 떨면 이백칠십육 명 똑같습니다. 누가 그들을 위하여 소리치겠습니까? 누가 그들을 그 두려움에서 벗어나도록 하겠습니까? 믿는 자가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을 믿는 그 한 사람이 이백칠십육 명을 구원해 내는 것입니다. 그리고 풍랑이 이는 그 배 위에서 기우뚱거리고 침몰하기 직전 그 배 위에서 담대하게 떡을 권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안심하고 받아 먹으십시오. 십사 일 동안 굶주리지 않았습니까? 이것은 여러분을 위한 구원의 증거입니다. 여러분은 머리털 끝 하나 상하지 않을 것입니다. 누가 이렇게 외칠 수가 있습니까? 모두 다 죽어가는 그 위기 가운데 믿음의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기에 이렇게 담대할 수가 있는 것이죠. 바울의 말을 듣고 그 배에 탄 사람들이 그 떡을 받아 먹습니다. 그리고 안심을 하게 된 것이죠. 그리고 그 배 안에 머물러 모두 다 구원을 얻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배 안에 머무르라 라는 바울의 외침은 오늘 우리가 믿고 따라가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머무르십시오 하는 말과도 같습니다. 주 안에 거하십시오 하는 말과도 같습니다. 믿음 있는 우리들은 이미 예수 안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믿음이라는 것은 예수 안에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 안에 이미 있는 사람들입니다. 무엇이 걱정하고 무엇이 두렵습니까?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라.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하나님은 우리를 지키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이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이 땅의 삶에 혹 우리 인생이 어느 순간 갑작스런 어려움으로 하나님 부르심을 받았다 한들 그것이 무슨 문제가 되겠습니까? 주 안에 있다가 내가 살아도 주의 것이요 죽어도 주의 것이다 고백하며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가고 있는데 무엇이 걱정이 되겠습니까? 바울은 이 믿음의 담대함으로 외치는 것입니다. 성도는 이런 믿음을 가진 사람입니다. 이런 믿음을 가지고 세상을 바라보는 사람들입니다. 모두 두려워 벌벌 떨 때 성도는 하나님을 보고 하나님이 행하실 그 일들을 선포하는 사람입니다.
예수님 말씀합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너희는 내 안에 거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사 절 오 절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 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예수 안에 거하는 것 믿음입니다. 믿음 안에 있으라는 것이죠. 믿음 안에 있을 때 우리는 열매를 맺을 수가 있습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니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명심하십시오. 예수 떠나서 잘 되는 것 같아도, 예수 없이도 잘 살아가는 것 같아도 어느 하루아침에 무너지는 바벨탑과 같습니다. 한번 하나님이 훅 불어버리시면 끝나는 거예요. 그러나 예수 안에 있는 것은 허무한 것이 아닙니다. 사라지거나 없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아무것도 헛것이 아닙니다. 그대로 남습니다. 나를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을지라도 예수 안에서는 모든 것을 할 수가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칠 절 너희가 내 안에 거하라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우리가 지금 예수 안에 있습니다. 이것이 믿음이죠. 이 믿음 안에 거하시는 성도 여러분, 이 믿음을 떠나지 마십시오. 배에 탄 사람들이 다른 방법을 찾아봅니다. 살고 싶어서 작은 배로 도망치고자 해봅니다. 그러나 바울은 떠나지 말라고 요청합니다. 아니, 외칩니다. 떠나지 마십시오. 왜냐하면 이 배 안에 있어야 구원을 얻습니다. 예수 안에 있어야 구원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생명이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예수를 떠나서는 우리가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우리는 생명이 없습니다. 요한일서 오 장 십이 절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성도 여러분, 예수 안에 있을 때 우리는 생명이 있습니다. 구원이 있습니다. 아무리 어려워도 성도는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고 그 믿는 믿음은 세상이 볼 수 없는 것들을 보는 눈을 가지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그 눈을 열어서 하나님을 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지금도 일하고 계십니다. 이것은 우리의 믿음의 크기에 달려있지 않습니다. 내 믿음이 작으면 하나님이 안 계시고 내 믿음이 크면 하나님이 계시는 거 아닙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살아 계시고 믿는 자의 삶에 언제나 동행하고 계십니다. 우리에게 주신 믿음의 담대함으로 오늘 우리의 시대를 살아가십시다. 바울처럼 아무리 어려운 일들이 닥쳐와도 담대함을 잃지 마시고 이 믿음으로 나뿐만 아니라 나를 통하여 생명을 얻기를 원하는 수많은 사람들을 건져내십시다. 여러분의 복된 믿음의 삶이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축복된 길인 것을 분명히 믿습니다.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시는 성도 여러분의 삶에 지금 하나님이 축복하여 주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복된 성도의 삶을 살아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여 또다시 도와주옵소서. 이 배에 있으라, 배 안에 있으라, 예수 안에 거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쟁기를 가지고 뒤돌아를 뒤를 돌아보는 것이 아니라 주를 향하여 한 걸음 한 걸음 또다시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주여 우리를 도와주사 이 믿음이 더욱 확실해지게 하시고 견고해지게 하시고 어떠한 환경과 상황 속에서도 믿음의 담대함을 잃지 아니하도록 우리를 통하여 행하시기를 원하시는 그 모든 우리의 삶들이 온전히 행해질 수 있도록 우리를 붙잡아 주옵소서. 주님 지금도 살아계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하나님이 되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